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는 내가 명한 것을 지켜 그대로 하여야 한다. 나는 주다. 레위기 22장 31절 말씀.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리하면 내 아버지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실 것이요. 내 아버지와 나는 그 사람에게로 가서 그 사람과 함께 살 것이다. 요한복음 14장 23절 말씀. 이 세상에서 내가 방향을 잃었을 때 주님은 내게 모든 것의 의미를 보여주십니다. 수많은 매체의 정보 홍수 속에서 주님만이 참된 메시지요. 무수한 선택지 가운데 주님만이 진정한 표대입니다. 하나님, 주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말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카트린 위테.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